여행사에서 가이드로 일하다 보면 안전사고와 관련된 수많은 사례들을 매번 교육받곤 합니다. 그 실사례들을 여러분께 공유하며 여행 전 꼭 알아야 할 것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오십칠 세 나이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여행 가이드를 하고 있는 개복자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릴 내용을 꼭 숙지하셔야 원치 않게 범죄의 표적이 되거나 수천만 원 이상의 병원비를 내고도 휠체어 신세를 지게 되는 여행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신체적 피로와 탈진의 위험. 김백년 할머니의 사례입니다. 여행은 영혼을 젊게 만든다는 말이 있지만 팔십 대의 몸은 그 열정을 따라가기 힘들 때가 있어요. 제가 칠십구 세 때 교토를 여행했던 일이 생각나네요. 금각사, 청수사, 기요미즈데라까지 하루에 여러 사찰을 방문하며 열심히 걸었어요. 셋째 날 아침 저는 침대에서 일어날 수 없었어요. 온몸이 쑤시고 특히 무릎 관절염이 심하게 도진 거예요. 결국 그날 예약했던 아라시야마 대나무 숲 투어를 포기하고 호텔에서 하루 종일 누워 있어야 했죠. 그때 깨달았어요. 우리 몸은 더 이상 젊지 않다는 것을. 이후로는 여행 계획을 세울 때 하루 한 곳 원칙을 세웠어요. 오전에 한 곳을 방문하고 오후에는 반드시 휴식을 취하는 거예요. 또한 삼 일 활동 후 일 일은 완전 휴식일로 정했죠. 장거리 비행 후에는 최소 이틀은 적응하는 시간을 가져요. 이렇게 하니 여행의 질이 훨씬 높아졌답니다. 서두르지 않는 여행이 진정한 여행이라는 말을 이제야 이해하게 되었어요. 해당 사례에선 여행 시 서두르지 않는 것의 중요성에 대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너무 당연한 말 같겠지만 그럼에도 명심하십시오. 노년의 대부분의 부상은 서두름에서 옵니다. 특히 노후의 여행은 절대 서둘러선 안 되고 무리해선 안 됩니다. 두 번째, 건강위기와 의료 접근성 문제. 평국희 할머니의 사례입니다. 건강할 때 여행한다는 말은 팔십 대에는 더욱 절실한 진리예요. 우리 나이에는 예상치 못한 건강 문제가 언제든 발생할 수 있거든요. 칠십삼 세 평국희 할머니는 스페인 바르셀로나 여행 중 갑자기 심장발작을 일으켰습니다. 현지 병원에 입원했지만 의사와의 소통이 어려웠고 보험 적용 여부도 불확실했죠. 결국 응급항공 이송으로 한국으로 돌아와야 했는데 그 비용이 무려 이천오백만 원이 넘었다고 합니다. 또 다른 분의 비슷한 경험을 말씀드리면 이탈리아 로마를 여행하던 이분은 갑자기 혈압이 치솟아 응급실을 찾았는데 평소 복용하던 약의 이름을 영어로 설명하지 못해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다행히 번역 어플의 도움으로 의사소통이 가능했지만 그때의 공포는 잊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이후로는 여행 전 반드시 종합건강검진을 받고 주치의와도 상담을 한다고 합니다. 여행자 보험은 팔십 대 특화 상품으로 가입하고 현지 한국 대사관과 한인 병원 정보를 미리 알아간다고 합니다. 또한 복용 중인 약은 항상 원래 용량의 세 배를 가져가고 약봉지와 처방전 사본, 약의 성분명을 영어로 적어 여러 곳에 보관한다고 합니다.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없지만 의료비는 돈이 필요하다는 말을 여행 중에 절실히 느꼈다고 하죠. 세 번째, 사기와 범죄의 표적이 되는 위험. 석길수 할아버지의 사례입니다. 여행은 세상을 보는 눈을 넓혀준다고 하지만 안타깝게도 팔십 대 여행자는 사기꾼들의 최우선 표적이 되기도 합니다. 로마에서의 일은 아직도 생생해요. 테르미니역 근처에서 관광객을 돕는다며 다가온 젊은 남성이 짐을 들어주겠다고 했어요. 친절에 감동해 잠시 가방을 맡겼는데 그가 제 여권과 현금이 든 가방을 들고 사라져버렸죠. 경찰에 신고하고 대사관에서 임시 여권을 발급받는 과정에서 여행의 절반을 허비했어요. 또 다른 경험은 파리에서 있었죠. 호텔 로비에서 자신을 직원이라 소개한 사람이 객실 점검을 위해 열쇠를 달라고 했죠. 다행히 호텔 매니저가 지나가다 이 상황을 발견해 사기를 막아주었죠. 나중에 알고 보니 이런 수법으로 노인 관광객들의 객실을 털어가는 일이 자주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경험들 덕분에 이제는 여행 중 항상 경계심을 유지합니다. 중요한 소지품은 몸에 밀착된 안전한 주머니에 보관하고 호텔 금고를 적극 활용해요. 낯선 사람의 갑작스러운 친절함에는 항상 의심을 품고 공식 관광 안내소나 호텔 직원에게만 도움을 요청해요. 또한 가능하면 혼자 다니지 않고 현지 가이드나 투어 그룹과 함께 행동하려고 합니다. 경계심은 여행자의 가장 중요한 짐이라는 말을 이제는 가슴 깊이 새기고 있답니다. 네 번째, 낙상과 부상의 위험 증가. 배명자 할머니의 사례입니다. 여행은 새로운 경험을 선사한다지만 익숙하지 않은 환경에서의 낙상은 팔십 대에겐 치명적일 수 있어요. 제가 팔십일 세 때 그리스 산토리니를 여행했어요. 아름다운 절벽마을의 계단과 좁은 골목길은 사진으로만 보던 그대로 환상적이었죠. 하지만 그 불규칙한 계단과 미끄러운 대리석 바닥은 저에게는 큰 도전이었어요. 어느 날 저녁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발을 헛디뎌 넘어졌고 고관절에 금이 가는 심각한 부상을 입었어요. 현지 병원에서 응급처치를 받고 한국으로 긴급 이송되어 수술을 받아야 했죠. 육 개월간의 재활치료가 필요했고 지금도 걸을 때 약간의 통증이 남아있어요. 이 경험 후에는 여행지 선택이 더욱 신중해졌어요. 계단이 많거나 험한 지형의 여행지는 피하고 장애물이 없는 환경을 가진 여행지를 우선적으로 선택해요. 또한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는 편안한 신발을 신고 지팡이를 사용하는 것도 주저하지 않아요. 밤에는 절대 혼자 외출하지 않고 항상 작은 손전등을 가지고 다니고요. 한 번의 낙상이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말은 팔십 대 여행자에게 절대적인 진리예요. 다섯 번째, 예상치 못한 비용과 금전적 위험. 박순희 할머니의 사례입니다. 여행은 돈을 쓰는 가장 가치 있는 방법이라고 하지만 팔십 대에는 예상치 못한 비용이 심각한 경제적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일본 여행 중 갑작스런 태풍으로 비행기가 취소되었을 때의 일이 생각나요. 급히 호텔을 연장해야 했는데 연장 요금이 평소 가격의 두 배였어요. 여기에 추가 식사비, 교통비까지 더해져 예산을 크게 초과했죠.
고정된 연금 수입으로 생활하는 저에게 큰 부담이었어요. 또 다른 경험은 스페인 여행 중이었어요. 현지 병원에서 간단한 검사를 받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여행자 보험의 적용 범위를 벗어난 항목이었어요. 결국 이백만 원이 넘는 의료비를 직접 지불해야 했죠. 이런 예상치 못한 지출은 제 여행 예산의 전체를 흔들어 놨어요. 이런 경험들 덕분에 이제는 여행 예산을 계획할 때 항상 예상 비용의 오십 퍼센트 정도를 비상금으로 추가해요. 또한 여행자 보험의 세부 조항을 꼼꼼히 확인하고 특히 팔십 대 이상의 노인의 의료비 보장 범위를 명확히 알아봐요. 신용카드의 해외 사용 한도와 수수료도 미리 확인하고 현금과 카드를 분산해서 보관하는 습관도 들였어요. 돈은 여행의 목적이 아니지만 여행을 가능하게 하는 수단이라는 사실을 항상 명심하게 되었어요. 팔십 대의 여행 도전이지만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제가 지난 십오 년간 열 개국이 넘는 나라를 가이드하면서 깨달은 것은 팔십 대에도 여행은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다만 젊었을 때와는 전혀 다른 방식의 준비와 접근이 필요할 뿐이죠. 여행 전 철저한 건강 체크업, 맞춤형 여행자 보험 가입, 현지 의료시설 정보 수집, 여유로운 일정 계획, 안전한 숙소 선택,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태도가 중요해요. 이번 휴가 때 저의 다음 여행지는 캐나다입니다. 저는 항상 제가 경험에서 배운 교훈들을 바탕으로 철저히 여행을 준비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나이 때문에 여행의 꿈을 포기하지 마세요. 준비된 여행자에게는 나이가 장애물이 아닌 더 깊은 경험을 위한 지혜가 될 수 있으니까요. 인생은 여행과 같아서 목적지보다 과정이 중요하다 라는 말처럼 팔십 대의 여행은 비록 느리지만 더 깊고 의미 있는 경험을 선사해 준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팔십 대 이상 시니어를 위한 안전한 여행 준비 체크리스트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을 항상 응원하며 도담이었습니다.